당시 사신들은 아들이나 동생을 자제 군관으로 데려가 견문을 익히게 했는데, 박지원도 자제 군관 자격으로 청나라 사신길에 올랐다. 열하일기는 여정에 따라 마주치는 청나라의 풍속과 풍물, 청의 선진 제도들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다. 청과 조선의 관계, 조선의 고민 등 당시 시대상을 꿰뚫을 수 있는 지식의 보고인 것이다. 봉금지대를 지나 만나게 되는 청나라의 첫 국경도시 책문. 지금은 한적한 시골 마을. 청나라 때 이곳에는 조선인들이 거주하고 있었다. 지금도 이곳에는 조선족들이 많이 살고 있다.
이거 해방 착되기 전에요. 그때 8.15 해방 전에 한 100여 호 살았습니다. 예. 그 지금은 많이 줄었네요. 다 줄었죠. 그리고 어팔론도 그때만 해도 한 80여 호 있었는데, 예.
책문의 기차역, 일면산역. 그 원래 이름도 고려문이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곳은 실질적인 조선의 영역이었던 것이다.
六几年那个朱德那时候上丹东来干什么？那个上丹东干什么来？原来走到这停完，或者说一看这是高丽门，完了他说回去说这不能叫高丽门，以后他改了。
책문에서 4km가량 가면 험준한 산악이 나타난다. 봉황성이다. 이곳은 고구려를 떠오르게 하는 공간이다. 봉황성은 요동벌판에 진을 친 고구려성을 배후에서 지원했던 고구려의 오골산성이다. 사방이 깎아지른 절벽으로 장벽을 이루고 있는 천혜의 요새다. 성 내부에는 10만 병력이 주둔했을 정도로 오골산성은 고구려의 군사적 요충지였다. 비교적 낮은 구릉에는 잘 다듬은 돌로 적의 어떤 공격에도 무너지지 않는 철옹성을 쌓았다. 1500여 년이 지난 지금도 거대한 철옹성벽의 흔적이 남아있다.
고구려의 거대한 오골산성이었던 봉황성을 조선시대에는 안시성이라고 잘못 알고 있었다. 그러나 박지원은 안시성이 아니라고 단언했다.
봉황산성을 안시라 함은 잘못이다. 안시성에서 동으로 수하마까지 300리, 또다시 동으로 200리 가면 봉황성이 있다.
최근의 연구 결과 박지원의 고증대로 봉황성의 서쪽 해성시에 있는 영성자 산성이 안시성으로 밝혀졌다. 압록강을 건너 청이 그어놓은 경계인 책문 안으로 들어왔지만 박지원과 조선 사신들에겐 낯선 공간이 아니었다. 고구려의 고토이자 조선의 영역으로 그들은 인식하고 있었던 것이다.